안녕하세요, 이비예요. 자, 오늘은 이렇게 또 일주일이 지나서, 이 주일이죠. 이 주일이 지나서 어, 물청소를 해주고 했는데, 어휴, 여전히 저렇게 어, 방실방실하고 막 무언가가 떠다니죠. 얘네들이 막, 어, 불을 켜주면, 평소에 제가 불을 잘 꺼놓는다고 그랬잖아요. 불을 켜놓고 하면은 어, 놀래가지고 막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면서 저렇게 부유물들이 많이 생겨요. 바닥에 가라앉은 거 아무리 청소를 한다고 하더라도 잘 없어지지가 않네요. 완전히 통, 이 바닥재와 이런 것들을 싹 다 갈지 않는 이상 없어지진 않을 거예요. 어, 일단 요번 같은 경우에는, 어, 삼강이가 너무 이제 한 거의 이 주, 어, 일주일, 일주일 정도구나. 일주일 정도, 어, 갇혀 있었잖아요. 그래갖고 너무 그것도 저 친구한테 너무 또 미안한 일이고 해가지고 이렇게, 어, 좀 꺼내주고요. 대신에 보호하기 위해서 우리, 어, 이 니그로를 이렇게 안전하게 해줬어요. 어차피 얘는 제가 얘가 있으면, 아유, 대신 제가 여기, 여기 두들겨 맞네요. 어, 제가 풀려, 삼강이가 풀려져 있으면 니그로는 어차피 저 구석탱이에 처박혀갖고 꼼짝도 못하고 있거든요. 숨만 빨딱빨딱 깔딱깔딱 새고 있고, 어, 아무것도 못하기 때문에 지금 보면은 지느러미고 이러고 싹 다 나왔어요. 다 깨끗하게 나왔는데 지금 저거 조금 여기 좀 약간 너덜너덜해진 부분은 좀 전에 제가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저 영상 찍을 준비를 하니까 지 혼자 놀래가지고 막 저기 움직이면서 해갖고 살짝 다친 것 같아요. 어, 그거 외에는, 어, 그 너덜너덜해진 것들은 다 복구가 됐어요. 지금 보면, 음, 제가 치료는 잘 해주는 것 같아요. 어, 그렇게 해가지고 일단 삼강이는 이제, 어, 좀 한 일주일 정도 삼강이는 좀 풀어주고, 대신 이제 삼강이가 없으니까 이 친구가 이제 활개를 치고 다니까 문제는 참붕어들이 등지느러미를, 어, 저 니그로가 엄청 공격을 해대요. 저기 보시면은 저 피 맺히는 거 보세요. 어디 갔어? 어. 가만히 좀 있어, 이놈들아. 싸우지 말고 좀. 어, 보면 여기 등에, 등지느러미에 피가 있죠. 좀 파여있고. 아, 이거 얘 작품이에요. 니그로. 어, 원체 이것들은 싸나운 애들이라, 음, 뭐 육식성이고 공격력도 워낙에 공격성이 강한 애들이라, 뭐, 아, 어쩔 수가 없네요. 어떻게 뭐, 그렇다고 얘네들을 갖다가 반성문을 쓰라고 하고, 하라고 할 수도 없고, 생각하는 의자에 뭐 앉힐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 저렇게 보면은, 어, 밀어야, 미러가 지금 제가 원래 한 네 마리가 있었는데, 두 마리는 활발하게 해서 보이는데, 나머지 두 마리는 어딘지 보이질 않아요. 어디 있긴 있는 것 같은데, 어, 있는 건지 아니면 죽은 건지 모르겠지만, 여기 하나, 저기 하나, 꼭 도마뱀 같죠? 꼭, 어, leopard gecko처럼, leopard gecko 같은 느낌이에요. 쟤네들은. 여기 하나, 저거 둘 하고, 하나, 둘, 그리고 나머지 두 마리는 어디인지 모르겠어요. 어, 어, 찾아보면 나오는데, 어쩌, 어, 그냥 보면은 보이지도 않아요. 자세히 찾아, 찾아보면은 이제 가끔가다 저렇게 고개를 뻘랑하고 내미는데 정말 귀여워요. 진짜로 움직이는 것도 그렇고, 어, 레오파드 꼭 도마뱀을 기르는 것 같아요. 어, 조, 저기 어류에서 이제 양서류로 이제 나오는 그걸 갖다가 쟤네들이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망둥어들. 통통하고 좀, 좀 비켜봐. 야, 비켜봐라. 이놈들아. 가리지 말고. 야, 꼴. 난다야, 저리 비켜봐. 나, 진이도 비켜봐. 어, 알았어, 알았어. 그래, 나도 너희들 사랑하지. 오랜만이라서 그렇구나. 저렇게 보시면은 저렇게, 어, 도마뱀처럼, 개구리 또는 도, 도마뱀처럼 저렇게 통통통 거리고, 어, 웬일이니? 수영을 하고 다니네. 보통 제 수영 잘 안 하거든요. 음. 얘들이 워낙에 이제 막 그, 어, 막 그 활발하게 움직이니까 쟤네들이 놀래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쫓겨다니고 하면서도 삼강이는 이제 이 친구한테 이제 한번 공격을 해보겠다고, 한입 해보시겠다고 뒤에서 막 공격을 해달라고 하는데 어림없죠. 이게, 어, 아크릴로 된, 플라스틱으로 된 이 부화통에서 제가 뚫지 못, 그 부화통을 제가 뚫지 못하잖아요. 침 뱉네, 저거. 아주 저기다 승질을 부리는구나. 어. 아유, 지드러미 얘도, 얘도 작살났네. 얘 다 얘 작품이에요. 음. 그래서 이 친구 겸사겸사 이렇게 해갖고, 어, 삼강이도 좀 풀어줄 겸, 그리고, 어, 니그로도 좀 벌을 좀 줄 겸 해서 이렇게 가던, 서로 같이 있으면은, 어, 좀 안 돼요. 음. 그리고 진이하고 난다는 여전히, 어, 저, 난다는 저기 뽀뽀를 잘 안 하고요. 진이는 여전히 뽀뽀는 좀 해요. 아까 전에도 이제 물갈이 해주는데 안에 있는 돌멩이 좀 꺼내갖고 닦아주고 있, 닦아주려고 하니까 막 뽀뽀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저리 치워 죽일 거야 막 이런 건데, 어, 그래봤자 이 친구는 되게 막 그, 어, 몽실몽실한 주둥이로 되어 실리콘 주둥이를 갖고 있기 때문에 전혀 아프지가 않고 기분도 나쁘지도 않아요. 이 친구가 하면 기분이 나쁘지만. 자, 진이, 진이야, 뽀뽀. 옳지. 난다 너도 할래? 옳지. 오늘은 웬일로 부드럽게 하니? 응? 이렇게 또, 어, 이렇게 애교를 부리면 먹이를 좀 줘야죠. 먹는 거는 잘 먹어요. 그러면 튼튼하겠죠. 쫓아다니면서 이제 막 들고 패고 막, 역시 일진이와 그 화가 난다. 어, 진이가 왜 진이냐면은 일진이 애들 막 들고 패고 다녀가지고 일진이라고 한 거고요. 그리고 난다는 눈이 보면은 항상 화가 나 있는 것 같아갖고 화가 난다 해갖고 난다예요. 어, 삼강이는 삼강 오륜을 알라고 해서 이제 지어줬는데, 어, 삼강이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애들 두들겨 패고, 패고 다니기 바쁘죠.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센 애들은 옳지, 옳지. 니들, 너희들이 뽀뽀를 잘 해주고 하니까 이렇게 주는 거요. 어? 딴 애들은 주지도 않아. 아까 전에 밥을 줬기 때문에. 어? 아유.
입에 거품 물고 있네. 어? 아유, 귀여워. 먹고 사시겠다고. 어. 서로 막 아주 그냥 서로 아주 둘이서 그냥 먹겠다고 그냥, 아유, 귀여워라. 그러니까 뽀뽀만 잘해도 너희들은 이렇게 아빠한테 이쁨을 받고 그렇게 사는 거야. 진짜 혈액무는 지능이 좋아가지고, 어, 정말 키우면 재밌어요. 음. 괜히 이제 이 친구들은 사람을 눈으로 뻔히 쳐다보고 있기 때문에, 어, 괜히 말도 걸게 되고, 그리고 보고 있으면은, 음, 일단 등치가 커가지고, 어, 보기에도 좋고, 그리고 항상 우-, 입이 웃고 있잖아요. 헤헤 하고. 그래서 사람 참 기분 좋게 만드는 물고기죠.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너무, 이 친구나 이 친구들은 너무 싸나워가지고 다른 친구들하고, 어, 그, 다툼 양상이 있는데 꼭 누구 하나 죽어야 돼요. 어, 그렇게로, 그 정도로 아주 싸나운 친구지만, 어, 혈액무 같은 경우에는 자기 그렇게까지 끝까지 막 이렇게 괴롭히진 않아요. 어, 같은 혈액무끼리는 막 그 미친 듯이 싸워도, 근데 이렇게 짝이 지어주면은 또 괜찮고요. 그리고 워낙에 이제 이런 이 친구들이, 어, 워낙에 이제 좀 싸납다 하더라도, 어, 이 친구들은 덩치가 있기 때문에 뭐 몸집으로 비비면은 어차피 뭐 저기 덤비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뭐 크게 상관 신경을 안 쓰셔도 되고, 음, 아무튼 맨 처음에 얘네들 한 오분의 일만 했어요. 맨 처음에 왔을 때 제 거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작았어요. 작았는데, 어, 어느샌가 이제 일 년이 지나고 일 년 육 개월, 일 년 몇 개월이 지나니까 이 친구들이 이제, 어, 손바닥만 해졌, 거의 손바닥만 해졌어요. 손바닥. 지금 보면 되게, 되게 많이 커졌어요. 그래서 혈액무들을 키울 때는 한 마리를 키워도 좀 사이즈가 있는 수조, 부자 어항 정도쯤에서 키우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워낙 튼튼하고, 튼튼하고, 그리고 이렇게 저렇게 눈 돌리는 걸 좀 보세요. 그래서 혈액무는 꼭 키우면, 얘는 재밌는 게 니그로는 혈액무들한테는 자주 저기 덤벼요. 저기 죽이겠다고 저렇게, 어? 저 이 빨공이, 이 빨갱이들, 어, 빨공이들, 어? 이 저기 뭐냐, 그 피떡을 만들어주겠다 막 이러면서 이제 막 그 하는데, 어, 얘 친구, 이 친구한테는 전혀 못 덤벼요. 보면 기겁을 하고 도망을 가요. 이 친구들하고는 이상하게 이 친구들한테는 덤비고, 근데 반대로 이제 상강이 같은 경우에는 이 친구는 죽어라 하고 덤비고, 또 혈액무한테는 또 아유 형님 그러면서 이제 도망가고 이제 그러, 그러죠. 아무튼 재밌는 꼭 가위바위보의 그 형태를, 어, 띠는 느낌적인 느낌이에요. 어, 니그로 같은 경우에는 딱 벽에 몸에 저 이런 데 숨어갖고 얼굴만 내민 다음에 이 친구들하고 같이, 어, 대치를 하면서 막 서로 이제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이런 식으로 해갖고 대치를 해요. 그래갖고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몸을 은폐하고 있는, 엄폐하고 있는, 어, 니그로가 좀 더 유리해서 나중에는 이제 그 혈액모들이 아유 귀찮아 그러고서 그냥 가버리는 형태라서, 그러니까 꿀리지가 않는다는 거죠, 니그로는. 일단 머리를 어느 정도 머리 쓸 줄 알고. 근데 삼강이한테는 쫓아갖고 뒤를 공격하거나 하기 때문에, 어, 민첩성이 얘가 더 뛰어나거든요. 그래서 빠르기도 얘 오직, 오지게 빨라요. 되게 빨라요. 근데도, 어, 저 친구한테는 안 돼요. 몸에 일단 체형 자체가, 음, 빠르게 생겼잖아요. 꼭 참치나 뭐 이런 애들처럼 길다랗게. 어, 그래가지고 뭐 저 친구 이 둘 사이에는 상극이고, 이 둘 사이도, 어, 저기 뭐냐, 상극, 상극까지는 아니다. 아무튼 이 친구가 성적으로 다 성숙해가지고 되면, 짝이 맞춰진다고 하면, 어, 얘네들이 알을 낳게 되면, 어, 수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어, 이 친구들하고 둘이 뭐 그렇게 사이가 좋은 편이 아니라서, 그리고 이 저 삼강이가, 어, 항상 괴롭혀가지고 같이 이제 알을, 그, 알은, 그 저기 부화하는 건 볼 수가 없죠. 아마 수정이 안 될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얘네들하고는 참붕어 같은, 참붕어 같은 경우에도, 어, 산란기가 지났는데도 알을 안 낳더라고요. 음, 아마 이 환경이 아마 맞지는 않을 거예요. 어, 그래도 어차피 이 친구들을 뭐 번식시키려고 데려온 게 아니라서, 어, 그냥저냥 데려온 거라서요. 미러도 오늘 되게 물 갈아, 저 물 청소를 해주니까 되게 활발하게 움직이네요. 평소에는 잘 숨어가지고 잘 안 나, 안 보이는데, 오늘따라 유난히 잘 보여주네요, 얼굴을. 어, 되게 저번에 뭐 봐-, 보셨다시피 욕심이 되게 많아요, 저 친구도. 원래는 되게 저 친구도 사나운 종류고요. 얘 침 뱉어 또. 야, 임마, 네가 히드라야? 이렇게 침을 축축축 뱉고 다니는 거야? 어? 저거 자기 몸 이제 숨기려고 저기를 들고 파갖고 여과기 밑을 팔라고 몸 숨기려고요. 그렇게 해가지고 좀 자리를 차, 파고 있네요. 예, 그렇습니다. 오늘은 여기, 아, 침 뱉어 저것도. 그러니까 혼나지. 어? 몇 대 더, 야, 몇 대 더 때려. 옳지. 너 임마, 나한테 임마, 침 뱉고 그러면 임마, 애들이 가만 안 돼도 임마. 어? 둘이 원래, 그리고 미러는 원래 지들끼리 잘 안 있어요. 영역 다툼을 되게 잘하는 아이들이라서. 근데 오늘 좀 전에도 희한하게 미러 둘이서 같이 살짝 같이 있었죠. 뭐 그래봤자 어차피 금방, 어, 도망갔지만, 어, 재밌는 일이 일어난 거예요. 아, 예, 그렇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과거의 비가 현재 여러분들한테, 어, 시크릿 가든에서 보내드렸습니다. 그러면 안녕. 안녕, 지니 난다. 뽀뽀 한번 하자. 뽀뽀. 뽀뽀. 야, 임마. 네가 또 그러면 내가 임마 어떻게 되는 거야, 임마. 부원이잖아, 임마. 아우, 귀찮아하는 것 같아. 밥 먹었다 이거지? 옳지. 아주 밥 먹었다고 이제, 어, 얻어 먹었다고 아주 배짱이야. 어? 아주 너는 이제 인사할 때 됐으면 애 쫓아다니지 말고 인사를 해야지. 아무튼, 어, 안녕.